어, 노량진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대표적인 서울의 핵심 교통 요지이죠.
네. 네.
그래서 노량진 뜻이 사실 노들섬에 있는 나루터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네. 어, 어허.
그래서 이 노량진이 혹시 원조 강남이라는 거 혹시 아셨나요?
아, 그래요? 흑석동으로 이어지는 그 라인까지 계속?
네. <laughs> 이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어, 실제로 최초로 이 한강 이남으로 조성되었던 최초의 강남 신도시급의 주거지였던 역할을 최초로 했던 곳이 바로 노량진이었다는 거죠.
오. 어. 아. 네네. 노량진이었구나. 아.
그래서 예전부터 이걸 보면 경인선이라고 하잖아요.
네.
종로 중심에서부터 인천까지 이어지는데 딱 가교 역할을 하는 노량진, 거기가 실제로 종로와 인천을 잇는 교통의 핵심 요충지 역할을 쭉 해왔었다라는 부분이고요.
오. 네.
사실 서울에는 삼 대 업무지구 있잖아요. 우리 아시는 것처럼 종로, 강남, 여의도.
네. 음. 네.
어, 그런데 이 보통 이런 상급지라고 그러는 것들이 업무지구와 가까운데 이러한 상급지 삼 대 업무지구, 특히나 용산까지 삼 대 업무지구 모두 다 접근하기가 편한 곳이 바로 우리 노량진, 예, 이런 것이고 실제로 이런 접근성도 워낙 좋고요.
음, 음. 어. 음.
어, 이제 재개발이 본격적으로 추진 중이니 이제 앞으로는 부동산 가치로 어, 그 입지적 가치가 더욱더 어, 매력이 넘치는 곳이 될 것이다라는 것이 노량진이고, 실제로 대표적으로 서울시에서 재개발하고 떠오르면 한남, 성수, 노량진 이렇게 떠올라요.
음. 음흠. 음. 네, 네.
예, 그래서 대표적인 대규모 재개발 추진 구역이고요.
어허허. 음. 네.
이천, 사실 여기 노량진이 오래전부터 어, 뉴타운 개발 추진 준비 중에 있었어요.
오.
이천삼 년도, 어, 이천삼 년도 한 십일월부터 서울시에서 이 차 뉴타운 지구로 지정되었던 것이 어, 노량진이었고, 그렇죠.
아, 이십 년 전 얘기네요. 그죠?
예, 그러다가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 있으면서 잠깐 주춤했다가 이제 이천십칠 년 이후에 예, 실제로 전구역, 일 구역부터 팔 구역까지 다 조합 설립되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다 개발이 되면은 구천 세대의 대단지가 지금 들어서고 있는 중이고, 당연히 올림픽대로 접근성도 좋고, 아까 음.
<laughs> 네. 음흠. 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일 호선, 구 호선 노량진역, 또 장승배기역 칠 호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팔 년에 서부선, 음, 이 남북을 관통하는 이곳이 노량진 뉴타운에서 총 네 개 쿼드러플 역세권으로 거듭나는, 그러니까 이제 입지적으로 봐도 흑석이나 신길 뉴타운보다는 훨씬 입지 자체로 좀 우수하다, 이런 부분들이고, 뭐 더불어서 이제 개발 호재 나와 있는 것처럼 동작구청이 이전되고 또 장승배기 종합행정타운까지 건축 예정이고, 이러니까 앞으로 부동산적 가치로는 음, 더욱더 매력적인 곳이 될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 예, 우리 노량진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음. 네. 아. 네. 어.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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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아.
네.
사실.